날씨가 더워지면서 겨드랑이, 발 등 몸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로 고민하는 사람이 부쩍 많아졌는데요. 아무리 꼼꼼하게 씻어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다시 불쾌한 체취가 올라오는 사람은 샤워 시 이 부위를 놓쳐서 일 수 있어요. 체취를 없애기 위해 신경 써서 닦아야 하는 대표적인 부위는 바로 배꼽, 발, 귀인데요. 배꼽은 주변 피부와 달리 조직이 얇아 세균이 쉽게 서식하며 세균이 계속해서 쌓이면 악취를 풍기게 돼요. 배꼽에 생긴 때를 억지로 제거할 필요는 없지만 평소 악취가 심하거나 배꼽이 깊게 들어간 경우에는 샤워하는 동안 물에 불린 후 표면만 살짝 닦아내주세요. 오염 가능성이 높은 손가락, 손톱 등으로 파내는 것은 절대 금물이에요. 또한 발은 곰팡이가 가장 많은 부위인데요. 물만 대충 뿌리고 물기마저 잘 닦아내지 않으면 피부가 습해지면서 냄새가 악화될 수 있어요. 자연발효 에센스가 함유된 비누를 이용해 발가락 사이사이와 발바닥을 잘 씻어내주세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놓치는 부위가 귀 뒤인데요. 귀 뒤에는 피지 분비샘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이 피지 분비샘에서 나오는 노폐물이 모공에 쌓이면 퀴퀴한 냄새를 유발해요. 세수나 샤워 시 약알칼리성 폼클렌저로 거품을 내서 손가락으로 귀 뒤까지 꼼꼼하게 씻은 뒤 잘 헹구어주고 면봉으로 물기를 닦는 것이 아닌 드라이기로 귀 안을 잘 말려주세요.